아니, 너, 나한테 있어. 내가 이따 가져.
나도 저런 게 있다고.
응.
그 왜 새벽에 잠 안 자걸라?
응.
그 새벽에 지금 또 전화해야 돼. 일찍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공기야.
공기야.
고맙고.
고맙고.
자연아.
자연아.
고맙고.
고맙고.
웃음 친구들 나와줘서 감사하고요.
반갑습니다.
하느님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. 다리 안 보이네.
예, 다리 없는 날이지 뭐 오늘은. 우리 숨쉬기 한번 자던 몸이니까 기지개를 쭉 가슴을 쭉 펴고 한번 해보겠어요. 쭉. 아유 좋다. 한 번 더.
아, 아이 좋아라.
아유 좋다. 한 번 더. 쭉.
아, 좋아라.
아유 좋다. 우리 혈액순환 박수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되고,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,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, 박수를 치면 예뻐져요. 요거 이제 이 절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, 박수를 치면 기분이 좋아지고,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, 박수를 치면 위장도 좋아지고, 박수를 치면 음, 혈액순환 잘 되고, 박수를 치면 감사가 나오고, 박수를 치면 예뻐져요. 이거 이 절이요. 응. 우리 손끝 박수 해볼게요. 시작. 손끝 박수는 어디가 좋아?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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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,
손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? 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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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. 손바닥 박수는 어디가 좋아? 소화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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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화기. 손끝 박수는 어, 손칼 박수는 어디가 좋아? 임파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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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파선. 손목 박수는 어디가 좋아? 여기. 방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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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광. 주먹, 아니야, 주먹 박수는 어디가 좋아? 어깨 통치, 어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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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.
손등 박수는 어디가 좋아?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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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. 우리 숨 한번 쉬고요. 쭉.
아, 좋아라.
아우 좋다. 한 번 더.
아이, 좋아라.
아우 좋다. 한 번 더. 쭉.
아이, 좋아라.
아우 좋다. 할 수 있다. 시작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할 수 있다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면 된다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내가 최고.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아자 아자. 우리 크게 세 번 웃겠어요. 시작. 한 번 더. 한 번 더. 우리 뜸뿍뜸뿍 노래 한번 할게요. 시작. 뜸뿍 뜸뿍 새 논에서 울고 벅벅 벅벅 새 논에서 울 때 우리 오빠 말 타고 땅에 가시고 비단 구두
가지고
오신다더니. 잘하시네. 숨 한번 쉬고 쭉
아.
활성산소를 내보내는 거예요. 쭉.
아.
우와. 아유 좋다. 한 번 더.
아이 좋아라.
내 몸에 있는 나쁜 균도 다 나온다.
아.
나의 살던으로 하겠어요. 시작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고 아기 진달래 불고 불고 떼고 자리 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오, 쭉. 한 번 더 쭉. 아우 좋다. 한 번 더 쭉. 내 이름 부르면서 나 칭찬하기. 우짜 잘한다.
잘한다. 잘한다.
어 잘한다. 우짜 잘한다.
잘한다.
잘한다. 잘한다.
잘해.
어 잘한다.
잘해.
오, 사자 웃음 한번 해볼게요. 혓바닥을 쭉 내밀고 시작. 오. 꽁 아니 지, 어, 꽁 먹고 알 먹고 한번 해볼게요. 이리 오세요. 손 시려.
어, 손 시원해.
시작. 쎄쎄쎄. 꽁 먹고 알 먹고 도랑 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주고 치매 예방 속담놀이 천리길도 한 걸음 한술밥에 배부르랴 이왕이면 다홍치마 님도 보고 뽕도 따세. 우리 소원성취 웃음으로 삼창할게요. 시작.
으하하하하하.
한 번 더.
으하하하하하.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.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
북쪽으로.